왔냐?
이거 어떻게 했던 거네?
길빵하는 거 처음 보냐?
길방이 아니라 집방 아니에요? 집이잖아요 여기. 예?
야, 빵 사왔냐?
예? 아니요.
야, 빵 안 사왔냐?
예? 안 사왔어요. 이거 내, 내 거예요, 초코파이.
야, 와봐. 와봐. 사왔잖아. 왜 안 사왔다 해?
나 끝나고 주면 안 돼? 어? 나 다 받아줄게. 예?
야, 사왔는데 왜 안 사왔다 해?
예.
네가 먹으려고 그랬냐?
아니, 돈 안 주고 맨날 사오니까 안 돼.
담배빵 먹고 싶냐? 야!
아, 안 돼. 이거 비싸게 사는 거란 말이야. 빵꾸나잖아. 안 돼. 아씨. 아씨, 너도, 너도 당해봐. 아씨. 아씨. 아씨.
야! 일로 와. 뭐라고. 야.
영상이
야, 윤승현.
영상이면
숙제했냐?
뭔 숙제?
아, 오늘 숙제했잖아. 숙제 좀 줘봐.
아, 어이 상실이네. 야, 누가 숙제를 냈냐? 와, 진짜 지금 이 시국에 숙제 내는 거 싫어하냐? 어?
야, 숙제 가져와봐.
이거 봐. 아, 기다려봐.
나 숙제 가, 내게.
조용히 해. 아야. 담탱이가 했냐? 아, 담탱이 존나 낄낄빠빠네.
야, 숙제 <laughs> 줘봐.
교무실 있냐 지금? 야, 너네 숙제하지 마라. 이 새끼들 다 뒤진다. 야, 오늘 야자 땡까고 햄버거나 가자.
야, 너.
야, 숙제하지 마. 내가 해결하고 올게. 아씨.
야!
승희 형 넷플에 떴구나. 승희 계속 인기던데. 뭘 준비하고.
야!
쳤냐 지금?
야.
나 공부 중인 거 안 보여?
야, 솔직하게 말해.
뭐를?
네가 꼰질렀냐?
아니?
아, 네가 꼰질렀잖아!
뭐 내가 뭐 뭐 뭐 뭐, 뭔 얘기했는데?
야, 네가 길빵한 거 네가 꼰질렀냐?
아니, 집방이라 그랬다 난. 걔 집에서 피는 거 같다고.
야!
어?
진짜 뒤질래?
아니야, 아니, 지가 걔가 그랬을걸? 지원이, 삼 반 지원이.
야, 솔직하게 말해.
아, 지원이가 너 질투하잖아.
야,
아, 미진이가 그랬나? 삼 반 미진이가?
먹는 거 안 보이냐?
누가 때렸어?
담쟁이가 일렀잖아!
막, 야, 연기하고 연기 제대로 해.
야, 담쟁이한테 맞았잖아.
어?
네가 일렀다며.
담탱이가 그래?
그래! 이거 뭔데 봐봐.
아, 존나 열받네.
먹는 거 안 보이냐?
뭘로 맞았냐?
야, 학교생활 편하지?
어?
어? 야, 학교생활 편해? 편해?
뭐.
야, 봐주니까 편하냐? 어? 편하냐고. 야, 편하면? 야, 편하냐고. 바지 편해?
머리 진짜 적당히 뜯어. 머리 다 빠지면 안 된다.
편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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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해? 어? 봐줘, 계속 봐줘. 어? 계속 봐줘? 봐줄까?
왜? 아 진짜 시키는 거 뜯어서 하라고. 아, 나 잊었냐? 햄버거 가자.
야, 편하지? 어? 편하지, 편하지?
진짜 너 혼자 집에서 이러고 놀아? 현타 안 와? 어? 먹방하자고 불러놓고서 초코파이랑 뭐 이거 주고.
야, 틱토커 되고 싶냐?
에? 아니요.
먹으라고. 너 때문에 하트 많이 받으면 홍대고 오빠들한테 너 양형 해주라 할게.
홍대고 오빠들? <laughs> 야, 내가 나이가 몇 갠데 그 고등학생 오빠들이 잘해주면 뭐가 좋은 거지?
야, 너 양동생 안 되고 싶냐?
응? 양형 양동생은 뭔 소리 요즘 말이야?
만들어줄게, 틱토커에.
나 잘 나오나 한번 볼게. 그렇게 하는 거야? 어. 그거 잘 나오려면 이거 그걸 써야 될 것 같은데 필터를? 빨간색 버튼? 이거 맞지?
안 돼! <laughs>